왜 부모님을 공경해야 할 것인가요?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화를 당한다라는 것이 성경에 가르치는 원리입니다. 부모 공경을 통하여 받을 축복의 내용은 내가 잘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한 약속입니다. 부모님들께서도 자녀들로 하여금 효도하도록 요구하시고 그렇게 가르치십시오. 그렇게 가르치는 방법은 내가 먼저 효도하는 모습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어야 한다는 거예요. 먼저 주와 함께 동행하며 순종하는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자녀들이 부모님을 보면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온전히 바로 섬기는 모습이 자리 잡도록 그렇게 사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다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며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녀들이요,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며 장수하는 자녀가 되도록 이끄는 부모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.